아이고. 근데 제가 옷을 어제 이거 산 건데 택이 지금 안 떼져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아니야, 택이 아니어서 아유, 다행입니다. 제가 춤을 <laughs> 추면은 그 여기 있는 사람이 춤춘다 그랬는데 춤을 안 춰가지고 다음 노래는 춤을 춰주실 거라고. 그러니까요. 아, 저 사람이 힘들어요. 내가 오늘 그 제가 그 단독 공연을 하는데요. 그 첫 번째 단독 공연인데 아직 대관 실패했고요. 현대카드에서 팔월 아니면 구월쯤에 할 것 같은데 그때 더 이 지금 오늘 들려드렸던 노래와 아 그래요? 오케이.
저 저기 갑니다.
밴드셋으로 어, 화려하게 준비를 할 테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네.
응? 예? 저기 갑니다.
공연 소식을 제가 잘 안 올리는 편이어가지고 음, 스크래치 좀 하신 건가요? 더 크게 해주세요. 네, 하여간 어, 더 뭔가 페스티벌도 더 하고 싶고 하고 싶은데 이제 약간 눈치 보면서 슬슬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공연을 하는 게. 네, 그래서 어, 제가 더 노래를 더 많이 내고 지금 정규 앨범도 없어서 정규도 더 열심히 만들고 아, 재밌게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말을 많이 하는 건데요. 진짜 노래가 미미라는 노래여가지고 폐활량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코로나 걸리면 안 돼요, 진짜로. 이렇게 숨이 차요, 노래 부를 때. 하여간 미미 들려드릴게요.
나도 코로나 그거 오래 가더라.
걷기침 오래 가더라.
응.
희망이 미끄러진 엉덩이 사이 뜨거워질 만큼 그대가 떠오르네. 예쁘게 뜨겁게 하네. 헛된 품에서 춤을 추는 내가 어린 자국을 더듬어 보는 내가 슬프게 눈물 나게 하네. 착한 마음 나쁜 마음 죄가 되지 않을 만큼만 더러운 나쁜 마음 그 나쁜 마음 너의 못한 숨은 너무.